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이 시간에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인공지능과 디지털 플랫폼이 결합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인 구독 경제에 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장기화로 소비체계에서 유행하던 공유경제도 심각하게 타격을 입고 새로운 소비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공유경제란 하버드 대학교의 로렌스 레시그 교수가 만들어낸 경제적 개념으로 물건을 기존의 소유에서 공유의 개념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한 번 생산된 제품을 여럿이 공유하여 사용하는 협업 소비를 기본으로 하는 경제를 말합니다. 코로나 이전에 급성장한 우버, 에어비앤비, 위워크 등 세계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공유경제의 대표 주자였는데요. 비접촉을 의미하는 언택트가 일상화되면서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었고 자연히 집안에서 편히 소비할 수 있는 콘텐츠 소비가 늘었습니다. 이러한 거스를 수 없는 새로운 소비 트렌드가 구독 경제인데요. 구독이라는 전통적인 형태가 신기술을 앞세운 디지털 플랫폼과 결합하여 개인 맞춤 서비스로 발전한 소비 트렌드입니다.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것보다 적은 금액을 지불하고 일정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이용했던 신문 구독이나 우유 배달이 대표적인 서비스였는데요. 지금은 자동차와 의류, 게임, 도서, 가전제품, 생필품 등 구독 서비스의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인터넷과 유통이 발달함에 따라 넷플릭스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한 온라인 컨텐츠부터 각종 생필품과 개인 맞춤형 속옷까지 구독할 수 있으며 심지어는 고급 자동차 산업까지도 기존의 렌트카 시스템을 진화시킨 구독 서비스가 등장했습니다.
이렇듯 구독경제의 업종이 점차 다양해지면서 이제는 사실상 우리 일상생활의 모든 소비를 구독을 통해 경험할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시대가 온 것입니다. 구독경제의 규모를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코로나십구의 충격으로 인해 소비자들이 외출을 자제하면서 미국에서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포함된 기업들 가운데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일반 기업들은 매출액이 십 퍼센트 정도로 감소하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반면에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은 오히려 십이 퍼센트나 매출액이 상승하였습니다. 유럽, 중동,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일반 기업의 매출액은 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지만 구독 서비스 기업은 매출액이 오히려 팔 퍼센트 더 증가하였습니다. 아시아와 태평양 지역에서는 이러한 차이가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특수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구독경제의 성장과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글로벌 투자기관 크레딧 스위스에 따르면 구독 서비스 시장은 이천 년 이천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이백칠십오조 원에서 이천이십 년에는 오천삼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백삼십삼조 원으로 이십 년 만에 두 배 이상 시장이 커졌습니다. 케이티 경제경영연구소는 국내 구독경제 시장 규모가 지난 이천십팔 년 삼십일조 구천억 원 규모에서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한 사십조 일천억 원에 이르렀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구독경제는 어떻게 이렇게 급속도로 발전할 수 있었을까요? 첫째로 소비자들의 합리적인 소비 성향 강화입니다. 경기 침체가 지속됨에 따라 소비자는 가성비를 구매 결정의 중요한 요소로 여기기 때문에 구독경제는 기존의 구매 방식에 비해 합리적이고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구독경제가 합리적인 이유는 고가의 상품 가격을 분산시킬 수 있으며 이용 횟수가 늘수록 비용 절감 효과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구독경제는 소비자 선택의 고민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물건을 구매할 때 상품의 다양한 요소들을 기준으로 여러 제품들을 끊임없이 비교 분석한 뒤 최종적으로 구매할 상품을 선택합니다. 이는 소비자의 특권인 동시에 큰 부담이기도 합니다. 둘째로, 개인화된 서비스 요구의 증가입니다. 최근 소비 트렌드는 돈을 지불하고 상품을 소유하는 것보다 물건과 서비스를 경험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데, 이는 소비 주도권을 가진 엠지세대에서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구독경제 서비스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소비자마다 만족감을 느끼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다른데, 구독 서비스는 장기에 걸친 구독 기간 동안 고객으로부터 수집되는 다양한 데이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유리한 모델입니다. 셋째로, 물건 선택부터 수령과 사용 후 재주문까지의 모든 과정을 온라인에서 비대면으로 진행할 수 있는 데다 집까지 원하는 상품을 배달해 준다는 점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인해서 외출을 자제하고 재택근무가 보편화된 현재의 생활환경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구독 서비스는 매장을 직접 방문할 필요도 없이 또한 일회성 결제가 아니라 정기 구독이기 때문에 처음에만 한 번 결제 수단을 지정해 놓으면 자동적, 지속적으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해 줍니다. 정기 배송 모델은 인공지능 등으로 고객의 취향을 분석해서 개인 맞춤 서비스와 결합되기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한 번만 주문하면 앞으로도 고객의 맞춤형 상품을 알아서 문 앞에다가 갖다 놓을 것입니다. 따라서 소비자들은 이렇게 편리한 구독 서비스를 자연히 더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구독 경제 모델은 향후 세계적인 경영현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 경제의 창시자로 불리는 주오라사의 티엔 추오 대표는 구독 비즈니스 모델이 향후 지배적인 경영 트렌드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난 칠 년간 구독 모델을 선보인 기업은 평균 삼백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내에서도 일반 기업보다 구독 모델 기업의 성장 속도가 다섯 배나 더 빨랐다고 합니다. 주오라사가 이천십구 년 전 세계 일만 삼천 명의 소비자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도 비슷했습니다. 칠십일 퍼센트가 이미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었는데, 이는 오 년 전 조사의 오십삼 퍼센트보다 무려 이십 퍼센트가 더 늘어난 결과였습니다. 이 트렌드는 새로운 디지털 기술과 기업들의 혁신과 맞물려 전 산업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주오라사가 직접 개발한 구독 경제지수는 에스앤피 오백 판매지수의 아홉 배, 미국 소비자 판매지수의 네 배 빠른 성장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구독 경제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오 년간 미국 소비 매출보다 사백이십 퍼센트, 미국 경제보다 오백 퍼센트 빠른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소비 패턴이 급변하면서 구독 경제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구독 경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의 매출도 지난 칠 년 동안 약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이미 유통의 큰 흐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걸음마 단계이지만 나날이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넷플릭스의 오티티 서비스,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서비스, 렌탈과 정기 배송과 같은 상품 구독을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할 수 있는 카카오 서비스 등이 출시되었습니다. 심지어는 완성차 업체인 테슬라, 볼보 및 현대 기아차도 구독 경제에 진출하였습니다. 이러한 세계적인 트렌드에 맞춰 우리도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소비를 통하여 지금의 불확실한 경제 상황을 슬기롭게 헤쳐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함진규의 시사통통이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 시원하고 통통한 이슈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